24번 고통의 의미, 금융적 고난에 대처하기, 부와 물질의 추구. 24-1 고통의 의미와 은사. 이승에서 고통의 의미. 너희가 이승에서 고통받을 때 너희는 내 십자가를 지고 있다. 너희는 두 개의 선택이 있다. 내 십자가를 거부하고 한탄하며 그것 때문에 비통해한다면 고통은 줄어들지 않고 증가된다. 다른 한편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고통을 봉헌한다면 이는 내게 놀라운 선물이 된다. 너희가 고통, 시련들과 환난들을 기쁨으로 받아들인다면 너희의 짐은 더 가벼워질 것이다. 나는 너희가 그 짐을 지도록 도와줄 것이다. 그때 너희 아픔은 완화될 것이며 평화, 기쁨, 그리고 순수한 행복이 너희를 지배할 것이다. 나는 너희의 기도와 고통이 아주 많이 필요하다. 너희 중에서 겸손한 마음과 영혼의 순수함을 지닌 자들아, 나는 대경고 동안에 죽을 영혼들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너희에게 청한다. 그들은 너희의 기도가 아주 많이 필요하다. 나는 너희의 고통이 아주 많이 필요하다. 너희가 내게 준 이 두 가지 선물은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해서는 구원될 수가 없는 자들을 구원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약속한다. 너희의 노력들은 낭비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견디며 내게 기꺼이 봉헌한 너희 고통의 모든 조각은 대부분의 인류를 구출하는 데 쓰여질 것이다. 한 사람의 기도와 고통이 한 민족을 구원할 수 있다. 이것을 기억하여라. 고통의 은사, 고통의 은사를 청하여라. 나는 내 고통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 고통은 그렇지 않았다면 지옥에 끝날 죄인들의 영혼들을 구원하기 때문이다. 어느 날 너는 그 영혼들을 볼 것이며 내 아버지의 옥좌 옆에서 나의 옆자리에 앉아있는 그들을 볼 때 사랑과 기쁨으로 압도될 것이다. 내가 고통을 수여할 때 그것은 특별한 은총임을, 그리고 내 품 안으로 더 많은 영혼들을 많이 데려갈 은총임을 기억하여라. 너의 고통 역시 영원한 저주로부터 인간을 구원한다. 내 죽음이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한 것과 같이 너의 고통 역시 영원한 저주로부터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 너희 고통을 봉헌함으로써 너희는 희생을 바친다. 그러면 인류는 자비를 볼 것이다. 내가 만일 이 일을 행하라고 더 많은 영혼들에게 청해야 한다면 그들은 두려움을 보여줄 수도 있으며 거절하려고 할 것이다. 자기들이 또한 선택된 영혼들임을 인식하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이 고통받는다. 나의 많은 자녀들은 왜 어떤 사람들은 고통을 받고 다른 이들은 받지 않는가 하고 물을 수도 있겠다. 내 답변은 나는 마음의 유형을 보는데 이승에서 겸손을 보여주는 자들과 그들 자신의 요구 앞에 다른 이들의 요구를 두는 자들로 선택했다는 것이다. 부드러운 마음을 지닌 영혼은 나를 위해 고통받는 역할을 차지한다. 고통은 나로부터 오는 선물이다. 그것은 선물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너희는 매일 수천의 영혼을 구원하고 있다. 성부 하느님, 세상에 있는 고통은 이 시기에 예수인 내 아들의 고통에 결합되어 있다. 왜 내가 이것을 행하느냐고, 왜 내가 고통을 허락하느냐고. 그것은 죄 때문이다. 내게 기꺼이 오지 않을 죄인들은 다른 이들의 고통을 통해서 다만 구원될 수 있다. 이승에서 고통받는 이들은 다음 생에서 내 선물로서 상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만약 고통을 축복으로 받아들인다면 내 아들이 악마의 권세를 막는데 어떻게 그 고통을 사용하는지를 이해할 것이다. 너희가 학대와 조롱의 아픔을 받아들이고 나의 아들과 일치해서 걸어갈 때 많은 은총이 언제나 주어질 것을 기대해도 된다. 그와 같은 고통은 너희를 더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또한 그분께서는 그분에 대한 너희의 희생으로 그들의 죄를 씻으실 수 있고 다른 이들에 대한 그분의 동정심을 너희에게 드러내실 것이다. 너희가 내 아들과 더욱 가까워지려 할 때, 그리고 그분께서 어떤 영혼 안에 계실 때에는 그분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을 동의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고통이 따를 것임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다. 나는 고통받는 모든 영혼 안에 빠짐없이 현존해 있다. 나는 고통을 기뻐하지 않는다. 대신에 나는 아픔과 고뇌를 겪어야 하는 하나하나의 모든 영혼 안에 빠짐없이 현존해 있다. 특정한 영혼들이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이 고통받는 것은 하느님의 뜻이다. 왜냐하면 나의 자비를 받기에 합당치 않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는 것은 그런 희생 영혼들을 통해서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고통은 내 짐을 덜어준다. 너 자신의 고통과 나를 따르는 신앙심 깊은 자들의 고통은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사용된다. 그 고통 중에 어떤 것도 낭비되지 않는다. 이 희생은 내게 바쳐지는 하나의 선물이며 또한 너희의 고통은 내 짐을 덜어주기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너희의 고통의 한순간도 낭비되지 않는다. 너희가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때 그 결과로서 고통받을 것임을 나는 안다. 하지만 이를 행함으로써 너희는 대부분의 인류를 구원하도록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라.
절대로 나를 두려워하지 말고 특히 이 삶 안에서 고통을 당할 때 결코 나에게 분노를 느끼지 마라. 내가 곧 너희를 집으로 데려올 것이니 그 위대한 날의 동이 터올 때 그 세상은 펼쳐질 것이며 새롭고 경이로운 삶이 너희와 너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기다리고 있다. 결코 고통에 굴복하지 마라. 결코 모든 것이 절망적이라고 느끼지 마라. 왜냐하면 일단 나를 갖고 있으면 너희는 모든 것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